강향남의 강한 요리 한식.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한 요리의 맛된장 응용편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된장찌개입니다. 재료는 맛된장, 애호박, 무, 감자, 양파, 풋고추, 홍고추, 대파, 두부, 고춧가루, 물입니다. 그럼 만들어 볼까요? 무, 감자, 양파는 나박나박하게 썰고 애호박, 두부도 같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고추는 송송 썰고 대파는 썰어주세요. 냄비에 맛된장을 넣고 물을 넣어 끓여주세요. 여기에 준비된 야채를 함께 넣고 10분간 끓여주시면 완성입니다. 정말 정말 맛나게 폼내는 초대상이라면 계절에 맞게 냉이, 해물, 소고기, 버섯 등이 어울려요. 맛된장만 있다면 꼴박이 된장찌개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맛나고 폼나는 한상에 도전해 보세요.